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3월에 홍현희님 스케줄로 한번 오겠습니다. 네, 3월 2일 오늘이죠. TV조선 아내의 맛에 오후 10시에 나오시고 3월 4일 8시 50분에 맘 편한 카페 이 채널에서 나오시고요. 3월 5일 네, 오후 8시에 채널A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나오십니다. 네, 3월 6일입니다. 3월 6일에도 방송 2개 나오시는데요. 이거 정보가 없네요. 3월 8일 날 MBN에 11시에 극한고민상담소 나 어떻게 나오시고요. 3월 9일입니다. TV조선 아내의 맛에 오후 10시에 나오시고 3월 11일 채널 2채널 마음편한 카페에 나오시고요. 3월 12일입니다. 채널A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 오후 8시에 나오시고요. 3월 15일 MBN 극한고민 상담소 나 어떻게 11시에 나오시고요. <clears throat> 오후 10시에 TV조선 아내의 맛에 3월 16일에 나오시고 3월 18일 날 맘편한 카페에 오후 8시 50분에 나오십니다. 3월 19일 날 채널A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 오후 8시에 나오시고요. 네, 3월 22일입니다. 똑같이 MBN의 극한고민 상담소에 나오시고요. 3월 23일입니다. TV조선 아내의 맛에 나오시고 3월 25일입니다. 맘편한 카페에 나오시고요. 3월 26일입니다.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 채널A에 나오시고요. 3월 29일입니다. 극한고민 상담소 나 어떻게 MBN에 11시에 나오십니다. 3월 30일입니다. TV조선 아내의 맛에 오후 10시에 홍현님 나오십니다. 여기까지 한비TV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